나도 얼른 검은띠 따야지.
그래.
제일은 좀 있으면 검은띠 따겠어.
쟤는 얼른 자. 나중에 엄마가 나이가 많이 들으면 건우에 슬플 것 같아?
응. 응.
왜?
춥잖아.
나이가 많이 들어도 막 금방 죽는 건 아니야. 젊다고 해서 막 안 죽는 것도 아니고. 가는 데는 순서가 없지. 어느 날 갑자기 사고가 날 수도 있고. 하지만 엄마가 또 나이가 들었지만 너무 건강해서 너무 오래 살 수도 있고.
죽을 때 나랑 같이 죽으면 좋겠어.
어, 너는 어떻게 이렇게 그런 말을 하냐? 넌 어떻게 그런 말을 해? 어,
그러면 하늘나라에서도 같이 만날 수 있잖아.
엄마가 먼저 가는, 가더라도 언제나 널 기다릴 거야. 그런데 일단 우리는 그렇게 슬픈 생각을 하지 않아도 돼. 왜냐면 엄마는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 계획이거든. 그래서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. 아들, 왜 눈물이 나?
슬퍼.
엄마가 죽는다는 생각만 해도? 아, 못 살아. 그런 생각 하지 마. 아직 그럴 일은 없어. 알았지? 어, 못 살아. 나 아빠다.
어? 전스코도 접었어?
응, 잡았어. 아빠.
비행장.
어어어. 백반. 다 놓고.
이렇게 크게 안 할래?
아, 뭐 어차피 못 끄면 돼.
어, 칼이 왜 이렇게 안 보이는 거야?
어, 안 웃게 해야지. <laughs>
잘 보여?
응?
내 들고 있을게 좀.
잘 보여. 어, 손톱이 너무 작다. 귀여워. 응? 이것도 맞네? 세상에.
그러게. 코딱지만큼 줘.
<laughs> 귀여워.
헐. 그렇게 작게 잘랐는데도 크네.
그래. 아니, 이거, 이거 이렇게 작게 잘랐는데도 떨어지진 않을 것 같긴 한데.
<laughs> 아이, 그런다고 되겠냐고요.
안 떨어져.
아, 안 떨어져? 다행이다.
안 떨어지는 것 같아.
어.
그리고 많으면 더 안 붙지 않나?
상관없지. 뭔 소리야. 어, 야! <laughs> 응. 진짜.
메스.
메스 같은 소리는 네가 집어.
어. 내가 집에 이거를
물들겠다. 나 어렸을 때는 그냥 이렇게 장갑 씌우고서는 고무장갑으로 손목 딱 막아버리면 끝이었는데.
음. 고무장갑?
응. 나는 그, 아, 고무장갑이 아니라 저거. 비닐장갑 딱 하고 고무줄로 손목을 딱 둘둘 말아버리면 끝이었는데.
그렇게 하면 안 되나?
아플까봐.
뭐 어디가?
손가락.
어디가?
손가락이. 너무 귀해서 아프면 안 돼.
아이씨.
아이고, 이것도 손톱이라고 조금 해가지고. <laughs> 아이고. 내가 바꿀게. 내가 바꿀게.
손, 손, 손. 그쪽.
미안해, 코 고는 소리 맨날.
응.
베이스요.
이게 좀 길다, 근데. 좀 장갑 잘라야 될 거야.
어. 그래도 오빠라고. 어, 뭔가 손가락이 손가락 같네.
크네.
<laughs>
쌍둥이한테 다 따라잡힌 줄 알아.
크긴 크네, 그래도 오빠라고.
음, 묵직하네. 남자 손이어가지고.
음, 그러니까.
내 손 닮아가지고 짜리몽땅해. 음, 참.
그래도 머리 짧게 잘라니까 아들 같아 이제.
음, 아예 머리 짧게 역시.
사람들이 다 딸려고 그러고. 어, 어떡해, 어떡해. 그게 뭐야?
응, 빼요.
응, 봐봐. 손 보여주세요. 아, 예뻐. <laughs> 자, 우유 먹어.
나 주원이 기저귀 입고 있어?
<laughs> 엄마 손 좀 보여주세요. 응, 손 떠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
엄마, 엄마가 이거로 다른 선생이야. 아, 이게 뭐야? 레드잖아.